여러분 안녕하세요, 허니입니다. 그거 아세요? 브레빌 팔칠공에는 그라인더 안에 또 그라인더가 숨어있다는 사실을요.
락 그리고 얼라인입니다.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분해가 되는 거죠. 여러분, 이 오른쪽은 coarse가 있고 파인이 있어요. 왼쪽. 그러니까 왼쪽으로는 더 가늘게, 오른쪽으로는 더 두껍게 갈리게 되는 거예요. 네.
그라인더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?
그라인더 굉장히
넷플릭스의 영화에도 이 여자 꼬실 때 남자야. 그럼 커피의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지 아니? 그라인더의 섬세함이야.
아...
그래서 오늘은 너무 궁금한 나머지 브레빌 본사에다가 본사에다가 리포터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꿀봉 리포터!
네.
<laughs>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꿀포터입니다. 어제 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
좋은 정보 하나 뽑아냈습니까?
담당자 여성 직원하고 한 육 분간
네네. 그라인더 속의 그라인더 어떻게 취재하게 됐나요?
아, 브레빌 팔칠공 구입하신 후에 그라인더 밖에는 그라인더 조절기가 있다는 걸 다들 뭐 아시겠지만 아, 내부에 있다라고 하는 아, 제보들이 있었습니다.
네.
아, 이것을 눈 감고 계속 덮어놔야 하나?
네네.
아, 왜냐하면 이제 커린이 분들이 그 쉽게 이것들을 만지면 또 완전히 그 커피 머신이 판이 개가 될 수 있거든요.
아. 네네. 무너지죠.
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건드려야 말아야 돼 하지만 이제는 좀 터트려야 될 거야.
아.
예, 특종이 좀 나와야 될 거 단독입니다.
아.
시원하게 한번 터트려야 되겠다라고 제가 취재하게 되었습니다.
네, 꿀기자.
네.
아, 잘 들었고요.
좀 더 이제 첨언하자면, 아, 그라인더 사이즈가 이제 밖에, 이건 마이크도 아니고, <laughs> 아, 아, 밖에는 외부적으로 이제 일에서 십육까지의 이제 단계가 있는데, 제가 취재한 내용으로 볼 때는 내부 그라인더는 일에서 십까지가 있었습니다.
네네. 네. 음. 아, 이래서 집까지가 있어.
여러 번 저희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허니로그에 있는 저희 제품은 외국에서 들여왔기 때문에 내부 그라인더 사이즈는 육에 맞춰져 있습니다.
네. 음. 아, 육.
육, 육!
여러분, 특종입니다.
아, 여러분들의 제보가 좀 필요한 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정품 구매, 특히 댓글을 달아주실 때 정품 사이즈 몇 이렇게 조금 달아주시면, 네, 구독자분 중에 해외 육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그리고 국내에 살 때는 국내 네, 뭐 국내, 아, 국내라든지 정발해서 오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의 그라인더 안에 내부를 좀 하시면 궁금해서 그래요.
육. 아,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국내 정발 오. 음.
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알려주시면 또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브레빌 팔칠공 그라인더 속의 그라인더 그 특집의 세계로.
네네네. 본사와 통화한 그 내용으로 집중해주세요.
네, 근데 이거 넣는 거 아닌데 이렇게 넣는 거 같죠? <laughs> 가보시겠습니다. 브레빌 코리아로 전화를 한번 해보.
감사합니다. 아,
네, 안녕하세요. 혹시 브레빌 그라인더 내부 조절 같은 것 좀.
설명 어떻게 되실까요?
팔칠공이요. 밖에 있는 거랑 안에 있는 게 뭐가 좀 다른가 싶...
일단 외부에 있는 거는 그 머신을 겉에서 봤을 때 왼쪽 면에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.
네네.
기본적으로는 그거 쪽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는데요. 아니면 조금 더 미세하게 조정을 원하실 때 그때 이제 내부 그 conical 이거를 조정을 해주시는 거고요.
네. 그러면 만약 예를 들어서 일하고 이가 있다면 밖에 안에도 일부터 십까지가 있잖아요.
네. 네네.
그러면 밖에 단위랑 안에 단위가 뭐가 다른지.
안에 쪽에 조금 더 미세하게 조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
처음부터 또 그라인더를 조절을 하실 때 윗날 그 안쪽에 있는 날을 조절을 하시는 것보다는 일단 외부에 있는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는 거 외부에 있는 날기를 그거를 조정을 먼저 하시고요.
네. 네.
고객님께서 조절을 하셨는데도 원하시는 굵기가 아니어서 더 고운 거를 원하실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렇게 되거나 할 경우에는 그 내부 날도 보이는 보신 것처럼 숫자가 매겨져 있어요.
네, 네.
그러니까 좀 더 미세 조정이 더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게 안쪽 날이라고 보면 되고요. 일 차적으로 처음 조절할 때에는 내부 날을 먼저 세팅을 하시는 것보다는 외부 날로도 웬만큼은 컨트롤이 다 되기 때문에
보통 그 안에 게 외부에 한 이분의 일 정도는 되나요? 그런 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진 않나요?
보통 예, 이게 다 다르고요.
네.
보통적으로 안쪽 날까지 이렇게 컨트롤 해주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.
이유가 없이 만들어 놓진 않으셨을 텐데.
처음부터 그 안쪽 날을 만지는 거를 컨트롤하는 거를 먼저 안내를 드리게 되면은 한 번에 두 가지 날을 컨트롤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가정용 머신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그 안쪽 날을 조정을 하는 거를 고객님이 먼저 시작을 하게 되면 이게 잡는 게 더 어렵기 때문에 밖에 일 단계를 하고 안에 쪽 것까지 일 단계를 했다 그러면 더 이제 미세한 쪽으로 더 들어가게 되는 거죠.
네. 음. 근데 안에 게 하여튼 뭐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이나 이렇게, 이렇게 치수가 정확히 정해진 건 아니에요?
네, 딱, 딱 이렇게 정해진 거는 없으세요.
어, 좀 감각대로 해야겠네요. 감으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중요한 게 뭐라고요? 브레빌 코리아에서도 얘기하잖아요. 감이 중요합니다. 감. 브레빌 코리아에 네, 다시 한번 또 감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채널 구독자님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.
네. 관계자도 마찬가지지만 되도록이면 내부 그라인더를 뭐 만지지 않고 <laughs> 예, 그래서 저도 이제 그게 궁금증이 있었는데 내부 그라인더는 되도록이면 만지지 말고 외부 그라인더로 사용하기를 바라시고, 아, 제가 볼 때는 브레빌 코리아 그 창설 이래 제가 처음으로 질문했던 것 같아요.
하지 마라. 왜 만들었지? <laughs> 그죠?
예, 그러니까 네, 그래서 또 되도록이면 여러분 그 만지지 않는 게 좋은 것 같고요.
굉장히 당황하시는 것 같긴 했어. 음,
저희 이제 처음에 육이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오 정도로 해놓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,
또 중요한 거는 아, 밖에 그라인더 사이즈와 안에 그라인더는 좀 다르다.
음, 음,
안에가 좀 더 세밀하다. 밖에 일이 안에 영 점 오냐 뭐 영 점 삼이냐 대답은 해주시지 않았던 걸 여러분께서 아실 수 있습니다.
응.
그러니까 안에 게 좀 더 세밀하다. 그래서 에, 에, 에.
아, 그냥 세밀하다 정도.
그래서 여러분께서 함부로 만지시면 밖에 만지고 안에 만지고 막 이러면은 아, 난리가 납니다.
네. 난리 납니까?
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여러분 만지지 마시고 좀 자기가 자신감 있다, 커피 맛이 삼백 이상 한번 좀 나 만져도 나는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안에 걸 조절해 보셔도 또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
저희는 처음에 육이었는데 한 칸 줄여서 오로 사용하고 있어요. 바꾸실 수 있냐면 바깥으로 빼시면 돼요. 분리를 이렇게 하시고 조절하시면 돼요. 처음처럼 장착을 여러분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딱 되는 것 같아요. 한 오 정도로 맞춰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려요.
네.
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라인더 사이즈를 바꾸더라도 바로 성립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
보통은 두 잔이나 세 잔 정도를 사용하셔야 바꾼 그라인더 사이즈에 적응이 되니까 바로 커피가 달라지는 건 아니다.
음.
현 지식으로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굉장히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.
네.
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
네, 오늘 또 영상이 또 재미있으셨 시고 유익하셨다면 또 그리고 좋아요.
네. 구독!
네, 감사합니다. 그 런닝 아니라니까. <laughs> 진짜 런닝 같다.